왜 영양제를 먹는데도 피곤할까요? 왜 골다공증 예방하려 했는데 심장에 문제가 생길까요? 왜 좋은 걸 챙겼는데 오히려 응급실에 실려가는 걸까요? 여러분, 이런 충격적인 일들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건강을 지키려던 마음이 오히려 독이 되는 상황 말이죠. 저는 이십오 년간 영양 안전성과 약물 마이너스 영양 상호작용을 연구해온 박준호 박사입니다. 연구 현장에서 제가 직접 확인한 사례들을 보면 정말 놀라실 겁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영양제는 많이 먹을수록 좋다고 생각하세요. 부작용은 없고 몸에 좋기만 할 거라고 믿고 계시죠. 하지만 이건 정말 위험한 착각입니다. 실제로는 전혀 다르거든요. 특히 시중에 나와 있는 고용량 영양제들 중에는 절대 함부로 드시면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 신장 결석을 만들어내는 것, 심근경색을 유발하는 것, 간을 망가뜨리는 것들 말입니다. 이런 것들을 모르고 계속 드시면 건강을 지키는 게 아니라 건강을 망치는 거예요. 제가 연구소에서 만난 분들 중에는 하루에 영양제를 열 알 이상 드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종합 비타민에 비타민 씨, 오메가삼, 칼슘제까지 챙겨 드시면서도 왜 몸이 좋아지지 않는지 모르시더라고요. 그런데 정작 문제의 원인은 바로 그 영양제들이었던 거죠. 오늘 제가 말씀드릴 다섯 가지 영양제는 정말 주의해서 드셔야 합니다. 잘못 드시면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올바른 방법을 알고 계시면 충분히 피할 수 있는 문제들이에요. 여러분도 지금 드시는 영양제가 안전한지 확인해 보고 싶으시죠? 그렇다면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데 꼭 필요한 정보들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영양제 때문에 몸이 안 좋아진 경험이 있으시거나 지금 많은 영양제를 드시고 계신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얼마 전 제 연구에 참여하신 칠십이 세 김영호님의 사례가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김영호님은 정말 성실하게 건강관리를 하시는 분이셨어요. 아침마다 영양제를 빼먹지 않고 챙겨 드셨거든요. 비타민 씨 천 밀리그램짜리 두 알, 오메가삼 한 알, 칼슘제 세 알, 종합비타민 한 알까지 합치면 하루에 열 알이 넘었죠. 김영호님은 늘 말씀하셨어요. 나이가 드니까 음식으로는 부족하다고, 그래서 영양제로라도 보충해야 한다고요. 건강을 지키려는 마음에서 시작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극심한 옆구리 통증으로 응급실에 실려가셨어요. 검사 결과는 신장 결석이었습니다. 그것도 네 개나 되는 큰 결석들이 신장을 막고 있었어요. 원인을 찾아보니 바로 고용량 비타민씨였던 겁니다. 하루 이천 밀리그램씩 여섯 개월 동안 드신 결과였어요. 김영호님은 그때서야 깨달으셨죠. 몸에 좋다는 영양제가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걸 말이에요. 이 일을 겪고 나서 저는 더 이상 침묵하면 안 되겠다고 결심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김영호님처럼 선의로 영양제를 드시지만 정작 어떤 위험이 있는지는 모르고 계시거든요. 여러분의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를 오늘 반드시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영양제 복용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정보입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대안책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실천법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거든요. 뒤에 나올 안전한 건강관리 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 드신 영양제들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이런 이야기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영양제 복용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진정한 변화를 경험하려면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셔야만 합니다. 여러분도 김영호님처럼 좋은 마음으로 영양제를 챙겨 드시고 계시죠? 그런데 혹시 그 영양제들이 정말 안전한지 한 번이라도 의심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위험할 수 있는 영양제들을 하나씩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많은 분들이 드시는 고용량 비타민씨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타민씨는 수용성이라서 많이 먹어도 소변으로 나간다고 알고 계시죠? 이게 바로 가장 위험한 착각입니다. 하루에 천 밀리그램 이상 드시면 신장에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세계의학연구분석기관에서 발표한 결과를 보면 고용량 비타민씨는 감기 예방에 전혀 효과가 없다고 나와 있습니다. 오히려 장기간 복용하시면 신장 결석이 생기고 위장이 자극받아서 속이 쓰리고 면역력의 균형이 깨질 수도 있어요. 제가 만난 칠십일 세 박종수님은 하루에 이천 밀리그램씩 일 년 동안 드셨어요. 감기에 안 걸리려고 시작했는데 결국 신장 결석 네 개가 생겨서 큰 수술을 받으셔야 했거든요. 박종수님은 그때 말씀하시더라고요. 감기 한 번 안 걸리려다가 이렇게 큰 병을 얻게 되다니 정말 후회된다고요. 비타민씨는 과일 두 개 정도만 드셔도 충분히 보충됩니다.
귤이나 오렌지, 키위 같은 과일로 자연스럽게 섭취하시는 게 훨씬 안전해요. 수용성이라고 해서 안전하다는 말은 절대 믿지 마세요. 혹시 여러분도 많이 먹을수록 좋다는 말만 믿고 계시진 않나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건 오메가삼입니다. 혈액순환에 좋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드시는데 이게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오메가삼는 혈액 응고를 억제하는 작용이 있거든요. 만약에 다른 약과 함께 드시면 출혈이 멈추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국제심장학회에서는 고용량 오메가삼 섭취 시 부정맥 위험이 증가한다고 발표했어요. 특히 혈압약이나 혈액 묽게 하는 약을 드시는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칠십팔 세 최영호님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최영호님은 혈액 묽게 하는 약을 드시면서 동시에 오메가삼도 매일 두 알씩 드셨어요. 그러다가 작은 상처가 났는데 출혈이 계속 멈추지 않아서 응급실에 가셨거든요. 약과 오메가삼가 겹쳐서 혈액이 너무 묽어진 거였어요. 오메가삼는 등푸른 생선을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드시거나 견과류를 활용하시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고등어, 삼치, 정어리 같은 생선으로 자연스럽게 섭취하세요. 다른 약과 함께 드시는 건 절대 금물이에요. 여러분은 혹시 약과 영양제를 동시에 드시고 계신가요? 세 번째는 칼슘 보충제입니다. 뼈 건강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드시는데 이게 심장에 치명적일 수 있어요. 칼슘을 너무 많이 드시면 혈관에 석회화가 일어나서 심근경색을 유발할 수 있거든요. 해외 연구 결과를 보면 칼슘 보충제를 복용하는 분들에서 심근경색 위험이 더 높게 나타났다고 발표됐어요. 특히 하루에 이천 밀리그램 이상 드시면 정말 위험합니다. 육십칠 세 김미숙님은 골다공증 예방을 위해서 하루에 이천오백 밀리그램씩 칼슘제를 드셨어요. 그런데 여섯 개월 후에 갑자기 심근경색이 와서 응급실에 실려가셨거든요. 검사해 보니 혈관 곳곳에 칼슘이 쌓여 있었어요. 뼈를 튼튼하게 하려다가 심장을 망친 거였죠. 칼슘은 멸치, 두부, 우유 같은 음식에서 섭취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중요한 건 비타민 D와 함께 해야 제대로 흡수된다는 거예요. 칼슘제만 드시면 소용없습니다. 혹시 뼈 건강 지킨다고 칼슘제만 드시진 않나요? 네 번째는 종합 비타민입니다. 한 알에 모든 게 들어있어서 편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게 간에 정말 무리를 줄 수 있어요. 여러 성분이 한꺼번에 들어가다 보니 성분이 중복되고 특히 지용성 비타민이 과다하게 들어가면 간 독성이 생겨요. 장기간 복용하면 특정 암 발생률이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비타민 A나 철분 같은 성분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오히려 독이 되거든요. 칠십오 세 정태호님은 하루에 종합 비타민을 두 알씩, 거기에 다른 영양제까지 합쳐서 총 열두 알을 드셨어요. 그런데 정기검사에서 간 수치가 정상의 오백까지 올라간 걸 발견했거든요. 영양제를 끊고 나서야 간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종합 비타민 대신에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드시는 게 훨씬 안전해요. 빨간 토마토, 노란 단호박, 초록 시금치 이렇게 골고루 드시면 종합 비타민보다 훨씬 좋습니다. 혹시 지금 드시는 영양제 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해 보신 적 있나요? 다섯 번째는 각종 건강기능식품들입니다. 홍삼, 은행잎 추출물, 마늘 추출물 같은 것들 말이에요. 이런 것들은 생각보다 강력한 생리활성을 가지고 있어서 약물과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어요. 홍삼이나 은행잎, 마늘 등은 혈당이나 혈압을 급격히 변동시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특히 당뇨약이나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칠십육 세 이순덕님은 홍삼을 매일 드시면서 동시에 당뇨약도 복용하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저혈당으로 쓰러지셔서 응급실에 가셨거든요. 홍삼이 당뇨약의 효과를 증폭시켜서 혈당이 너무 떨어진 거였어요. 건강기능식품보다는 균형 잡힌 단백질 섭취, 신선한 채소, 충분한 수면, 가벼운 운동으로 건강을 지키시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복용 중인 약과 충돌하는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해요. 혹시 약 드시면서 건강식품까지 덧붙여 드시는 분 계신가요? 지금까지 다섯 가지 위험한 영양제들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안전하게 건강을 지킬 수 있는지 구체적인 실천법들을 하나씩 정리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지금 드시고 있는 모든 영양제와 건강식품의 목록을 만드는 거예요. 종이에 하나하나 적어보세요. 이름뿐만 아니라 언제부터 드시기 시작했는지, 하루에 몇 알씩 드시는지, 어떤 효과를 기대하고 드시는지까지 자세히 기록하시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목록을 한 번도 만들어 보지 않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게 정말 중요해요. 목록을 만들어 보시면 생각보다 많은 것들을 드시고 있다는 걸 깨닫게 되실 겁니다. 가족분들과도 함께 작성해서 공유하시면 더 좋아요. 만약에 응급 상황이 생겼을 때 가족이 정확히 알고 있어야 하거든요. 지금 드시는 영양제 목록을 한번 적어 보신 적 있나요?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중복 성분을 확인하는 거예요. 종합 비타민을 드시면서 동시에 비타민 C를 따로 드신다거나 칼슘제를 드시면서 종합 비타민에도 칼슘이 들어있다거나 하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이런 중복은 생각보다 위험해요. 성분명이 다르게 표기되어 있어도 실제로는 같은 성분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스코르브산이라고 써 있으면 이게 비타민 C예요. 토코페롤이라고 써 있으면 비타민 E고요. 성분표를 꼼꼼히 읽어보시고 중복되는 게 없는지 확인하세요. 혹시 같은 비타민을 두 번씩 드시는 건 아니신가요? 세 번째는 전문가 상담을 받는 거예요. 약물과 영양제의 상호작용은 정말 복잡해서 직접 확인해 봐야 해요. 약국에 가셔서 지금 복용 중인 약과 영양제 목록을 모두 보여드리고 상담받으세요. 복용 중인 처방약까지 꼭 알려드려야 해요. 많은 분들이 약은 약대로 드시고 영양제는 영양제대로 따로 관리하시는데 이게 정말 위험합니다. 모든 걸 종합해서 봐야 문제를 발견할 수 있거든요. 정기적으로 상담받으시는 걸 강력히 추천드려요. 여러분은 최근에 이런 상담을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번째는 단계적으로 줄여나가는 거예요. 지금까지 많은 영양제를 드셨다면 한꺼번에 다 끊으면 불안하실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가장 위험한 것부터 순서대로 줄여나가세요. 고용량인 것들, 중복되는 것들, 다른 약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 것들부터 우선 정리하는 거예요. 고용량을 드셨다면 저용량으로 바꾸시고 매일 드셨다면 격일로 복용하는 방식으로 점진적으로 줄여나가세요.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시는 게 중요해요. 갑자기 바꾸면 오히려 스트레스 받으실 수 있거든요. 오늘 하나 줄일 수 있다면 어떤 것부터 줄이시겠나요? 다섯 번째는 자연식품으로 대체하는 거예요. 알약 형태의 영양제보다는 음식 속에 들어있는 영양소가 흡수율도 높고 안정성도 훨씬 좋아요. 비타민씨가 필요하시면 과일을 드시고 오메가삼가 필요하시면 등푸른 생선을 드시고 칼슘이 필요하시면 멸치나 두부를 드세요. 제철 과일과 채소, 등푸른 생선, 견과류 이런 것들로 충분히 영양소를 보충할 수 있어요. 이런 자연식품들은 단일 영양소가 아니라 여러 영양소가 균형 있게 들어있어서 몸에서 더 잘 활용되거든요. 알약보다 음식 위주로 습관을 바꿔나가세요. 오늘 식탁에 자연식품 하나 더 올려보실래요? 여섯 번째는 생활 습관을 점검하는 거예요. 영양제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전체적인 생활 패턴을 개선하시는 게 중요해요. 충분한 수면, 적당한 운동, 스트레스 관리 이런 것들이 어떤 영양제보다도 효과가 좋아요. 특히 수면이 정말 중요해요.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시면 아무리 좋은 영양제를 드셔도 소용없어요. 하루 칠 시간 정도는 주무셔야 하고 규칙적인 시간에 주무시는 게 좋아요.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도 꾸준히 하세요. 일곱 번째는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는 거예요.
영양제 효과를 확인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객관적인 수치로 보는 거거든요. 혈액 검사를 통해서 실제로 부족한 영양소가 무엇인지, 과다한 영양소는 없는지 확인하세요. 많은 분들이 느낌만으로 영양제 효과를 판단하시는데 이건 정확하지 않아요. 정기적으로 검진 받으시면서 실제 수치 변화를 확인하시는 게 훨씬 정확하고 안전해요. 필요한 것만 정확히 보충할 수 있거든요. 여덟 번째는 영양제 구입할 때 정보를 꼼꼼히 확인하는 거예요. 광고 문구에 현혹되지 마시고 성분표를 자세히 보세요. 함량이 얼마나 되는지, 다른 첨가물은 뭐가 들어있는지, 인증마크는 있는지 확인하시는 거예요. 특히 해외 직구로 구입하시는 영양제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우리나라 안전 기준과 다를 수 있거든요. 검증되지 않은 고용량 제품들이 많아서 위험할 수 있어요. 국내에서 정식으로 허가받은 제품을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아홉 번째는 주변 사람들과 정보를 나누는 거예요. 가족이나 친구들과 서로의 경험을 공유하세요. 어떤 영양제가 도움이 됐는지, 어떤 건 부작용이 있었는지 이런 정보들을 나누시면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개인차가 있다는 걸 명심하세요. 다른 분에게 좋았다고 해서 여러분에게도 반드시 좋은 건 아니에요. 참고만 하시고 최종 결정은 전문가 상담을 받으신 후에 하시는 게 좋아요. 이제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면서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할 핵심 내용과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고용량 비타민 씨, 오메가삼, 칼슘 보충제, 종합 비타민, 그리고 각종 건강기능식품들이었죠. 이런 것들을 많이 먹으면 좋다는 잘못된 상식이 얼마나 위험한지 이제 아시겠죠? 잘못 관리했을 때는 정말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신장 결석으로 응급실에 실려가거나 심근경색으로 생명이 위험해지거나 간 수치가 급상승해서 큰 수술을 받아야 하거나 저혈당 쇼크로 쓰러지는 일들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시면 어떨까요? 자연식품으로 영양소를 섭취하고 목록을 정리하고 중복을 줄이고 전문가 상담을 받으면 건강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면역력이 자연스럽게 강화되고 뼈 건강도 안전하게 지킬 수 있고 심장도 건강하게 보호할 수 있어요. 그 차이가 바로 올바른 정보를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의 차이입니다.
많은 분들이 좋은 마음으로 영양제를 드시지만 정작 어떤 위험이 있는지는 모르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런 이야기를 나눈 거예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영양제에만 의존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영양제는 보조적인 역할일 뿐이에요. 진짜 중요한 건 규칙적인 식사, 충분한 수면, 적당한 운동, 스트레스 관리 같은 기본적인 생활 습관이거든요. 제가 이십오 년간 연구하면서 확신하게 된 한 가지는 자연스러운 방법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이라는 거예요. 인공적으로 만든 고농도 영양제보다는 자연 상태의 음식에서 얻는 영양소가 훨씬 좋습니다. 우리 몸은 자연 상태의 영양소를 더 잘 받아들이도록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리고 개인차가 있다는 것도 꼭 기억하세요. 누군가에게 좋았던 영양제가 여러분에게도 반드시 좋은 건 아니에요. 나이, 성별, 건강 상태, 복용 중인 약물에 따라서 필요한 영양소와 적정량이 모두 다르거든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릴게요. 지금 드시고 있는 모든 영양제와 건강식품의 목록을 종이에 적어보세요. 이름, 용량, 복용기간, 목적까지 자세히 기록하시는 거예요. 이 작은 행동이 평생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됩니다. 목록을 적다 보시면 생각보다 많은 것들을 드시고 있다는 걸 깨닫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중복되는 성분들도 발견하시게 될 거고요. 이렇게 정리하신 목록을 가지고 약사님이나 전문가와 상담받으시면 훨씬 정확한 조언을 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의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매일매일 작은 선택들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오늘부터라도 올바른 선택을 하시면 분명히 달라질 수 있어요. 나이가 들어도 건강하게 활기차게 지낼 수 있습니다. 건강한 노년을 위해서는 영양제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있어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적당한 사회활동, 새로운 것을 배우는 즐거움, 감사하는 마음 같은 것들 말이죠. 이런 것들이 어떤 영양제보다도 강력한 건강 비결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영양제 대신에 반드시 챙겨야 할 생활 습관 다섯 가지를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자연스럽게 영양소를 보충할 수 있는지, 어떤 음식들이 진짜 도움이 되는지, 어떤 운동이 가장 효과적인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주변에 영양제를 많이 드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한 분의 건강을 지키는 일이 될 수 있거든요. 여러분은 혹시 영양제 때문에 겪으신 경험이 있으시거나 지금 많은 영양제를 드시고 계신가요? 오늘 목록을 작성해 보시고 어떤 걸 발견하셨는지도 댓글로 나눠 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